네, 안녕하세요. 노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단기 공략주, 제가 새롭게 시작한 제 코너인데 단기 공략주에서 제시드린 종목들 전부 다 리뷰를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자, 먼저 전일 말씀드린 주연테크 금일 플러스 오 점 육구 퍼센트 상승 시작해서 십삼 점 사일 퍼센트까지 장초반 상승 보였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제가 종가에 손오공 상한가 상황 보고 들어가시라고 어제 말씀드렸었죠. 수익 실현 충분히 많이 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그동안 단기 공략주 모든 종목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얍실하게 말해놓고 그 중에 크게 오른 종목만 얘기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도 말씀드린 전 종목 수익 구간을 줬고요. 다들 수익 보고 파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리뷰 후에 단기 공략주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테니까 공부 겸 해서 꼭 잘 듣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 채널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단기 공략주 오 일 전부터 제가 시작을 했는데요. 자, 보시면 오 일 전에 현대엔솔부터 시작해서 전일 주연테크까지 나와 있죠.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일단 주식 투자 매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일 테니까 요즘에 주식시장 진짜 거지 같고 수익 내기가 무지 힘들다는 것 아실 것입니다. 그 유명한 매스컴에 자주 나오는 김동 어쩌고, 뭐 이경 어쩌고, 뭐 염 이런 분들 계좌 한번 까보라고 하십시오. 다 마이너스일 겁니다. 안 봐도 뻔합니다. 뭐 티비나 어디 유튜브 나와서 주식 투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뭐 이렇게 뭐 뜬구름 잡는 얘기를 하지만 실계좌, 티비나 어디 유명한 분들, 저는 실계좌를 안 까거나 또는 구체적인 종목 얘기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매수하고 매도하세요 이렇게 얘기 안 하는 분들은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신뢰를 안 합니다. 돈 벌었다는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먼저 현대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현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여기서 종가에 들어가시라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장기로도 좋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한농화성입니다. 한농화성. 한농화성은 제가 여기서 들어가라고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종가에 수익 구간이 충분히 나왔습니다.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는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관련주라고 했죠. 자, 그리고 그 다음이 파워넷입니다. 파워넷. 파워넷은 제가 이날 종가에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었죠. 충분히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일 말씀드린 주연테크입니다. 주연테크. 자, 주연테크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장 초반에 십삼 퍼센트 넘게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어제 종가에 들어갔다면. 그런데 전일, 전일 이 윗꼬리 때문에 긴가민가 했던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제가 뭐 손오공 보면서 손오공 상한가 유지하면 장 마감 종가에 들어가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이런 자리 윗꼬리는 겁낼 게 아닙니다. 이런 자리 윗꼬리는 오히려 좋은 겁니다. 어쨌든 전 종목이 수익 구간이 나왔고요. 장기로 보라고 했던 엘지전자우와 현대미포조선은 말씀을 제가 안 드리겠습니다. 지금 분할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했고 장기로 보시라고 했습니다. 우량주죠. 두 종목 다. 자, 그리고 제가 자, 단기 공략주 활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참고만 하십시오. 제가 여기서 매수하라 매도하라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뭐 여러분한테 돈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참고만 하시라 말씀드립니다. 또 혹시 매수를 하더라도 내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보니까 좋아서 내가 또 보니까 좋아서 매수를 하더라도 제가 옆에서 일일이 여기서 팔아라, 여기서 뭐 사라, 여기서 뭐 분할 매도 해라 코치해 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렇죠? 그런데 이게 또 웃긴 게 수익이 또 나요. 수익이 아까 수익 구간이 나는데 또 욕심에 안 팝니다. 욕심에 안 팔고 있다가 그러다가 이제 또 물려요. 물리면 제가 전에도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남이 얘기한 종목을 물리면 버티기가 힘듭니다. 그게 대체로 개미들 특징입니다. 자, 제가 옆에서 일일이 여기서 팔아라 마라, 여기서 뭐 사라, 분할 매도 해라, 분할 매수해라 코치해 줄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그렇죠? 또 수익이 나더라도 개미들은 욕심에 안 팔아요. 그 특징이에요. 그래서 그러다가 좀 조정받으면 물리면 버티기가 힘듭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남이 얘기한 종목은 물리면 버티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그 종목에 대해서 공부할 생각보다는 그 사람이 원망스럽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나면, 수익 구간이 오면 파세요. 이, 삼 퍼센트 수익이 나면 챙기십시오. 어쨌든 욕심에 안 파는 게 또 개미들 특징입니다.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은행에 예금해 보십시오. 은행에. 이자가 얼마 나오나. 그리고 얼마나 힘들게 돈 법니까? 다들. 뭐 주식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수익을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수익도 먹어야 수익입니다. 수익 구간 나오면 파세요. 또 최근에 몇 달간 한국 주식시장 소위 입고수분들 계좌 까보라고 하십시오. 수익 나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유튜브 이런 데서 맨날 뜬구름 잡는 얘기 하다가 뭐 다 아는 얘기죠. 결국에는 똑같은 얘기하면서 책 팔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혹시 매수를 하더라도 아주 작은 비중만, 적은 비중만 하면서 이, 삼 퍼센트 수익 나면 챙기세요. 이제 시장 특징은 단타로 방망이 짧게 잡고 작은 수익도 감사합니다 하고 먹고 나와야 하는 시장입니다. 그리고 채널이 지금은 뭐 구독자도 별로 없고 단기 공략주 조회수도 미미한 것이 오히려 이 영상 시청하는 분들한테는 좋습니다. 이거 조회수 만약에 막 급증하고 이렇게 되면 종목 이렇게 매일 못 갑니다. 아시죠? 조회한 분들이 만약 많아지면, 막 몰리면 시세가, 주가 시세가 왜곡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막 가격 오른다든지. 저는 그런 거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 지금 시점에 보는 분들은 유리한 점이 많겠죠? 저도 혹시 조회수 급등하고 이러면 이렇게 매일 공략주 올릴 수가 없습니다. 자주 못 올려요. 단기 공략주 특성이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아무튼 뭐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혹시 구독 안 하신 분들이나 뭐 구독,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진짜로 돈 되는 정보 따끈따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